일탈, 시 김양해, 낭송 박영애. 그토록 가고 싶었던 마지막 꿈. 엘도라도 그곳에 가면 가끔 내려놓고만 싶었던 힘겨운 일상들도 가을 들판처럼 황금빛으로 물들겠지. 헛된 바람은 허공으로 흩어지고 쓰러질 듯 비틀거리는 위태롭던 하루는 끝끝내 더는 버텨내지 못하고 허망하게 무너지고 있었다. 누구였던가? 나의 모습을 한 채 저토록 안쓰럽게 세상을 짊어지고 서 있는 인형. 금세 쓰러질 듯 비틀거리는 도무지 그 끝을 가늠할 수 없었던 하루. 허락받지 못한 희망을 앞에 두고 드디어 황금의 땅에 발을 내딛는다. 깨어나면 또 한 번의 후회가 되어 영영 아쉬움으로 남겠지만 결코 벗어날 수 없는 굴레 속에서 일탈은 시작되었다.